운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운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나는 Bright and Morning Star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그 아름다운 새벽별처럼 여러분들 안에 임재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별자리를 보고 신문을 바라보고 엘에이 타임즈를 바라본 그 뒤에 열두 궁성 별자리를 나타나면서 운세를 나타나고 이 별자리에 태어난 해에 태어난 사람들은 뭐가 좋고 뭐가 좋고 자축 인묘 뭐 갑을병정하는 사주 궁합을 본 사람처럼 그렇게 얘기하죠. 미국 사람들은 더 정확해요. 별자리를 바라보며 운세를 바라보는 게 그리스 신화를 통해서 마귀가 하늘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어떻게 해요? 변화시키고 가려버리고 말았어요. 근데 아브라함이 바라봤을 때 열두 궁성의 첫 번째 자리가 뭐예요? 한번 따라하세요. 버진, 예, Virgo. 그게 뭐예요? 마, 신약에 우리가 갖고 있는 새 언약의 주제가 뭐예요? 마태복음서부터 계시록의 복음의 주제가 뭐예요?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우리의 구세주, 우리의 세이비어가 탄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열두 궁성의 첫 별자리가 Virgin Mary, 복음을 아름답게 별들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다는 걸 아브라함이 보고 여호와를 믿어버렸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미리 알고 여러분들 기뻐 누렸다는 거예요. 아멘. 창세기 이십이 장도 숫양을 바라보며 아브라함이 예수님도 봤지만은 그 당시 처녀 동정녀 마리아의 탄생을 별자리를 바라보며 별자리를 바라보며 요한복음 팔 장에 예수님이 아브라함이 나의 볼 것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뜻이 거기 나와 있어요. 그 다음 무슨 뜻이에요? 자, 신약에 처음 우리에게 한 약속이 어디 나와요? 마태복음에 나오죠. 근데 신약의 마지막 책이 뭐예요? 계시록 오 장을 보면 열두 궁성의 마지막 자리가 뭐예요? 열두 궁성의 마지막, 다 따라하세요. Lion, Lion, 리오라는 별자리예요.
라이온.
리오라는 별자리가 계시록 오 장에서 뭐라고 그래요? 유다 지파, the tribe of Judah 지파, 다윗의 뿌리, 사자, 라이언, 그분이 왕권을 가지고 앞으로 온 세상을 지배하는 왕권을 가지고 올 때 저와 여러분도 킹, 사자처럼 왕노릇하리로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 이 열두 궁성 별자리가 복음을 나타내주고 있어요. 그 중간에 뭐가 있어요? 이 사탄이, 사탄이 살짝 가려버린 게 뭐였어요? 따라하세요. Hercules.
허큘리스 별자리가 있죠? 큰 힘센 장군이 발밑에 뭘 밟고 있어요? 뱀의 머리를 밟고 있어요. 그 사탄이 바꿔버렸어요. 창세기 삼 장 구 절에 그리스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 흘리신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가를 씻으시며 샘물과 같은 보혈은 임마누엘 피로라. 그 샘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로 의롭다함을 얻는 여자의 후손이, 그죠? 예수님이 골고다 십자가 언덕 거기에 우리 죄를 담당하면서 설 때 어떻게 해요? 뱀의 머리를 발로 짓밟고 승리를 해버렸어요. 여러분들 이 별자리가 뭘 나타내요? 복음을 나타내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그 안에서 우리의 놀라운 왕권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걸 바라보며 아브라함이 누굴 믿어요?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의롭다고 말씀했어요. 지금 이 시대에 여러분들은 별자리도 이제는 아셨고 더 귀한 것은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이 복음이 여러분들에게 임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바라보세요. 주님, 여기에 놀라운 복음의 주제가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을 읽고 끝나겠습니다. 자, 마지막 계시록 오 장 오 절은 집에 가서 읽어보세요. 유다 지파 다윗의 뿌리, 그분이 바로 사자라 그랬어요. 라이언. 그 별자리가 놀랍게 복음을 나타내주고 있는데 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을 피세요. 거기에 우리의 운세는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거하는 새벽별의 놀라운 축복이 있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귀한 복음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히브리어도 이렇게 알아두면은 놀라운 축복된 말씀을 듣게 됩니다. 계시록 마지막 장이에요. 이십이 장. 주 예수의 은혜가 여러분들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구약 말라기는 마지막에 축, 축복이 아니라 저주로 끝나지만 새 언약 아래 은혜 아래 있는 우리에게 계시록 마지막은 뭐예요? 은혜의 충만함으로 끝내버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읽는 이 계시록 이십이 장이 육십육 권 성경의 마지막 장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에게 있을지어다 아멘하며 끝나는데 십육 절을 보세요. 거기에 하늘의 별자리 중에 어떤 분이 바로 새벽별인가? 바로 나의 구세주요, 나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님 그리스도 메시아 예슈아 하마시아 야훼 여호와 그분이에요. 아멘. 십육 절 시작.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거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다윗의 뿌리에서 났어요.
그리스도의 놀라운 그 족보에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새벽별 같은 놀라운 축복의 자녀가 되어버렸어요.
아멘.
그래서 복음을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왜 복음을 전해야 되냐? 마귀들과 그 사자들이 예비된 영영한 지옥불에 가지 마라. 우리 인간이 갈 곳이 아니에요. 베드로후서 일 장은 말씀하시기를 이제 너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세주를 믿고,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주님 앞에 담대히 나가서, 우리가 가난하고 약하기 때문에 담대히 나가서 주님께 은혜의 보좌에 기도할 때 베드로후서 일 장 구 절에서는 너희 마음에 어두운 가운 마음에 놀라운 예언의 말씀이 넘치며 넘치며 흘러나오기 시작하는데, 그게 바로 우리 안에 계신 샛별이신 예수님이 점점 점점 등불을 밝혀서 우리의 모든 어두워진 앞길을 밝혀준다고 약속하고 있어요. 인간의 세상은 어두운데 새벽별이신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우리의 놀라운 축복이 우리에게 임재했어요. 생명의 빛 교회가 우리 목사님들, 사모님들이, 우리 성도님들, 집사님들이, 우리 자녀들이, 그리고 우리 청년들이 놀라운 새벽별의 영광을 바라본 아브라함처럼 이제 여러분들 영광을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별자리를 바라보며 처녀 마리아의 동정녀 탄생이, 구세주가 사탄의 머리를 짓밟으며 그 십자가의 공로로 우리는 왕같은 제사장이요 사자의 놀라운 축복된 왕같은 힘과 능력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여러분들 담대하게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음이 의롭다함을 얻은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이 복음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고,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의인은 영원한 의인다는 거 확신감은 병이 치유되어 평강이 넘치면서 놀라운 사탄이 떠나며 하나님의 축복이 임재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이 시간에 아버지와 함께 기도할 때 민수기서 육 장에 아버지 하나님 축복의 기도를 합니다. 가슴에다 손 얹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자녀들과 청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었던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의는 영원한 의가 됐고 풍성한 은혜와 넘치는 의의 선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한 분 그분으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귀한 축복을 베풀어 주옵소서. 여호와 하나님 나의 아버지는 지금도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오니 묶여있던 모든 것을 풀어버리게 하시며 은혜는 죄를 삼키며 가난을 없애버리시며 은혜는 모든 질병을 치유하시며 은혜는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며 은혜는 모든 것을 아버지 하나님 사랑으로 덮어주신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했사오니 이 시간 아버지 받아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평강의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니 이 시간 가슴에 손대는 귀한 곳에 건강을 되찾게 하옵시며 정주웅 목사님에게도 되찾게 하옵시고 머리가 아픈 분에게 머리가 치유받게 하시고 허리가 아픈 분에 예수의 이름으로 사탄이 떠나게 하시며 아버지 치유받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눈이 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가, 갑갑한 가슴, 근심 걱정인 가슴, 이 시간 너희는 마음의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하나님께서는 전능한 새벽별 같은 그 영광의 복음의 광채를 우리 심령 속에 비치기를 원하시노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빛이 비춰주셔서 사탄의 어둠의 권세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이 시간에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신 분들 함께 기도하며 영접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이 귀한 복음이 얼마나 아버지께서 주시는 축복된 말씀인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복음을 놀랍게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님의 선물로 받아 누릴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이천 년 전 아들이신 사랑하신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고 아버지 그 아들을 내 대신 죄인 되게 하시고 모든 저주를 그 몸에 쏟아 부으시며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 그 아들이 흘리신 보혈로 저희 죄가 깨끗하게 없어졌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 아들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시킨 하나님을 지금 이 시간 마음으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나의 영원한 구세주요, 예수님은 영원한 나의 구주가 되심을 선포합니다. 놀라운 이 선포 속에 하나님의 아들 되는 영광된 아버지 축복뿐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됐다는 축복이 아버지 하나님 되게 해주심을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전능하신 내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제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그것을 그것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이 의롭담을 얻은 것처럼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말미암아 의롭담을 확신하는 모든 성도님들 심령 위에 주의 은혜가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